아, 예라인은 뭐 어떻게 되게 초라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뭐 하세요?
아, 네.
맛있었어? 그렇게 맛있었니? 밤라인 연장을 할 만큼 그렇게 그게, 그게, 그게 맛있었니?
안녕하세요, 우리 플레이브!
멤버가 다섯 명인데 라인이 세 개인 그룹 플레이브. 시작은 맏형들의 은호 쟁탈전부터였는데
도은호는 예라인인가 노라인인가?
아니, 형들이 이거 피피티 준비해 오신 거예요?
맞아 맞아, 준비를 했죠.
준비를 했어요. 저희가 직접 준비했어요.
와!
도은호가 예라인에 들어와야 하는 이유.
음, 무승부!
은, 은호는 그냥 방생을 합시다.
어, 어.
그래.
응, 은호는 그냥 저기 어디 한, 한강에 던질까요, 우리?
우리...
당시에는 무승부로 끝났지만
네.
어,
형들 저
애초에 없던 것처럼.
그래. <clears throat> 가질 수 없을 바에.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둘 다 너무 좋아하는 형들이라.
그렇지. 근데 인정합니다.
제가... 안녕하세요. 노라인 팀장 도은호입니다.
자연스럽게 노라인이 되어 있는 은호씨.
안녕하십니까. 노라인 수장.
형 사장 사장.
주, 주 노라인 대표 씨이오 노아입니다.
뿌뿌뿌.
블루 체크 체크.
처음으로 저녁 먹은 거 일월 이, 이번 연도라니까? 그때가 그날이잖아요. 저희 처음 봤는데.
어, 맞아요. 그, 형한테 내가 반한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집에 돌아가면서 이제 좀 얘기를 좀 나눴잖아요, 둘이서. 그때 이제 예라인이 됐지.
아, 맞아요.
예라인은 첫 만남부터 정해져 있었는데.
맞아. 어.
네.
제가 하, 하민님이라고 했나?
하민님,
하민님을
예준 씨의 첫인상을 천사라 했던 하민 씨.
예. 아, 진짜요? 이러면서 그때 예라인을 가게 됐죠.
음...
제가 예준이 형 팬이거든요.
하민이 귀엽다.
진짜 팬이에요.
아니야, 내가 더 너의 팬이란다.
아, 정말요?
응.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은 한 라인은
지금 멤버 자체가 예라인, 노라인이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밤라인에 대해서 정확히 짚고 간 적이 없더라고요.
아직 비공식적이지. 예.
비공식적이긴 한데
밤라인이 있었어?
감사합니다. 잘 쓰고 있어요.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안 웃겨요? 왜 이렇게 크게 안 웃으세요?
아, 재밌어.
네. 크게 크게 웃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아니 내가 웃고 싶을 때 웃을 거야. 웃는 걸 강요해.
아니.
내 감정에 충실할 거야.
아, 알겠어요. 아, 알겠어요.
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뭐 누구 라인에 일단 속해 있지 않다는 거는 여러분 알고 계시죠?
뭐? 네.
야, 너 나랑 뿔라인이었잖아.
예쁜 라인. 어, 예쁜 라인.
아, 예쁜 라인. 어떤 라인?
어, 잠깐만. 예쁜 라인은 얘 라인이잖아. 얘 라인은 안 돼.
에이.
얘 라인 금지. 근데 얘, 얘 라인 말고 예쁜 라인, 뿔 라인. 저희는 뿔 라인 하겠습니다.
뿔나.
뿔나.
아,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이제 친목 도모 말고,
아, 아,
그런 말고.
어, 사교 모임 말고,
정말
아.
정식으로 출범하는 밤라인.
정식으로.
여러분, 밤라인의 출범을 선포합니다.
갑자기?
우와! 언제 준비했대?
박수도 혼자 치는 밤비씨.
와.
아, 인간 화환이 되는 거야?
아, 아니 준비 많이 했다.
안녕.
어, 야, 니 이쁘다, 근데.
야.
밤비.
오.
이게, 이게 바로 밤라인입니다.
그냥 저거는요.
예.
동의가 필요한가요?
그냥 혼자 하는 거예요. 네.
아, 혼자 그냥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냥 혼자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혼자.
아니죠.
예, 뭐.
아,
저, 저도 정확히 그 라인에 한, 한 뿔이 있는 라인이라고
어.
예, 그, 예,
생각하세요.
저희는, 예.
네.
뿌리를 내렸구나.
그래요.
네, 줄기는 잎사귀는 없고.
아.
아!
예. 아, 아직 그 씨앗 단계구나.
아니, 사실은 저는 누구도 영입할 생각이 없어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제 사장이면서
네. 네. 사장, 팬 매니저, 매니저면서, 뭐, 이사님, 팀장님, 실장님, 네,
팬 매니저면서 매니저면서 사원이면서 대표이사님이면서
아.
비주얼 디렉터.
오케이.
다, 다 제가 합니다.
밤비씨의
아,
아,
소꿉놀이를
좋은데?
어, 멋있네요.
응원하는 형들.
어.
저 혼자 할게요.
오케이.
네.
존중합니다.
어.
네.
예.
존중해 주세요.
그, 빨리 그, 빨리 빼가세요.
네. 저요?
예, 요, 여기서.
아, 이쪽에서?
네, 네.
아, 아니, 뭐 혹시 뭐, 이런 거 보고 뭐 오고 싶으면 와도 돼.
에이.
뭐 나는 막, 오는 거 막지 않아, 뭐.
에이.
하민이 뭐 어떻게 듣고 있어? 오고 싶으면 와! 알았어!
하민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값이 너무 높아요.
네.
요즘에 엠씨로 또 데뷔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적료가 상당할 텐데 우리 하민이가 엠씨를 볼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
엠씨다.
오!
저한테 맡겨주세요.
하민쿤.
오케이! 아까 연습 엄청 많이 하더라고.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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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아, <laughs> 맞아, 맞아. 많이 했잖아.
나 프리스타일이야.
많이 했잖아.
나 프리스타일로 할 거야.
프리스타일로 완벽하게 진행을 했었던 하민씨.
엠씨 꿈나무.
그래서 이적료가 상당할
그래서 더 올라간 몸값.
그걸 어림잡아서 뭐 어느 정도 하는지만 제가.
텐데. 저는 한 삼천사백억 정도면은 <laughs> 만약에 만약에 은호가 간다고 하면 야, 놓아요.
많이, 많이 비싸네요. 네, 네, 네. 은호가 간다고 하면요?
저 놔주세요.
아, 아, 그건 제 의사도 좀 물어봐 주세요.
아, 밤라인 가겠다?
아니 아니 아니.
아, 그...
아, 뭐 밤라인으로 간다 그러면은 일단은 말리진 않을 것 같아요.
왜?
갔다가 다시 올 거라는 걸 알게, 알기 때문에.
올 거기 때문에 형 나왔어. <laughs> 형님 저 왔습니다.
어.
<laughs>
<laughs> 바로.
아, 회전문처럼 회전문처럼.
아. <laughs>
아니 밤비가 하민이한테 뭐 관심이 좀 있나?
네네네.
아니 자꾸
아,
음.
밤라인으로.
이 친구가 이제 이제 또 되게 귀엽잖아요, 얘가.
네.
그렇지.
하민지 씨 귀엽습니다.
아, 제가요? 아, 감사합니다.
예, 또, 예.
네.
하민지 귀엽고 제가 또 뭐 영화 추천해주면 영화도 잘
네.
네.
보고 이렇게 하길래 오, 이 친구 날 좀 좀 뭐 어떻게 밤라인에 좀 생각이 있나 보다.
아.
어...
혼자 이렇게 세
마리오 파티를 한 번 더 할 건데 어떤 걸 걸까요?
공약이요?
어,
하민이를 이제 가져가기로 하시죠.
제가 가져가면 그냥 가만히 그냥 이렇게 뭐 배송이 되는 건 아니고요.
아, 아 그래요?
어, 형이 만약에 일 등 하신다면은 하민 일주일 체험판.
예.
제가 이제 밤라인 일주일 체험해보고 형이 저한테 하는 그거 보고 제가 이제 갈지 안 갈지는 네, 그때
제가 예. 아, 그 그렇죠.
어.
이, 이게 맞죠.
정하도록 하고요.
내가 일 등 할 경우 밤비가 예라인 일주일 동안 체험하기.
어, 그럼 예라인 섭외?
그러면은 하민이가 이기면은 하민이가 일주일, 일주일 동안 하라인 수장직을.
하라인은 만약 옷이 된다면은 또 제가 수장이다 보니까
네. 리더.
돈 줘야 돼?
뭔가 사는 또 이렇게 있으니까 좀 야자 타임을 좀.
아! 어, 그냥 밤비야, 예준아 라고 일주일 동안.
이렇게 하는.
아, 그거는 그렇게 하자 그러면.
아, 그거 싫어?
오케이, 난, 난 좋아, 난 좋아.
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하자 하자.
오케이.
알겠어, 예준아.
안 아직 아직 결과 안 나왔는데.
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오케이.
그냥 해보고 싶어가지고.
좋다, 좋다, 좋다.
이기면 돼, 안 지면 돼.
그리고 시작된 마리오 파티 게임. 하민 씨는 등을 돌렸다.
자, 보자. 어딨어? 제발! 제발 일로 와라. 제발! 제발! 삼분의 일!
아.
아! 아!
왜 이렇게 아쉬워요?
와. <laughs> 야, 미니게임, 미니게임, 미니게임.
어느 때보다 아쉬워요.
어차피 우승은 밤비 씨.
밤라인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하민이는 이제 일주일간은 어, 밤라인에 입단하게 됐습니다.
네.
아, 음, 아, 예라인은 뭐 어떻게 되게 초라하게.
내가 되게 키웠는데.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 일단은 저는 우리 수장님이 이길 줄 저는 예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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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라 잃은 예준 씨.
자, 나는 지금 삼천사백억을 얻었기 때문에.
그래, 일주일 동안.
왜 그래요, 또. 아유, 또.
아, 이게 이런 변수가 있었네.
그래.
밤비 씨는 얼큰하게 위로해준다.
신기하네. 밤, 밤 수장님? 아, 제가 드릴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되고 있어. 어.
이렇게.
즐거운 두 사람과 슬픈 한 사람.
어. 아니, 아니요. 가운데 앉으시죠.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불편하게 왜 그래?
아.
밤비 씨의 자세가 제일 불편해 보인다.
뭐 일주일 동안 그냥. 아, 아,
지금까지 밤라인 하민이었습니다. 갑니다.
밤라인 입단 후 새 효과가 생긴 하민 씨.
오! 이거는 너는 좀 멋있는 거 해야 되는데 밤비 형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작고 귀엽잖아.
<laughs>
좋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좋아?
아, 저 새로운 거 생겨서 좋아요. 네, 그, 네.
지금 여기 사이에 좀, 예, 벽이 좀 있는 느낌이에요.
어? 뭐가, 뭐가,
예.
예.
그, 형, 그,
어, 지금 어, 뭐, 뭐 나왔는데?
네네네. 뭐, 뭐 무슨 일 있나요? 네.
네.
네. 며칠 안 남았어요.
둘이 같이 해볼래?
하나, 둘, 셋.
귀엽다.
잠깐만요.
많이 슬프세요?
묻지 마세요.
아, 예. 사실 이 친구가 그냥 뭐
네네. 이 친구가 아니 우리 밤라인 뭐야 왜 이래?
아, 아, 사실 초밥 그냥 한번 사주니까 그냥 계약 연장이 되고.
네. 아니요, 아니요.
아, 계약 연장하기로 했어?
아니요.
그렇게 맛있었니?
초밥 때문에 밤라인 체험이 연장된 줄 아는 예준 씨.
맛있었어?
맛이 맛이 없진 않았죠.
밤라인 연장을 할 만큼 그렇게 그게 그게, 그게 맛있었니?
아니 근데 밤비 형이 귀엽잖아요.
아, 귀엽긴 하지.
애교를 부렸어요 저한테. 아,
아, 약간 친근덕.
네.
약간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에? 에? 걸? 에? 이렇게 하는데 아, 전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시작!
둥글게 둥글게.
와, 왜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자, 예준이 형
오케이.
근데 사실 저는 좀 의미가 있었다고 봐요. 밤라인의 수장이고 여기 또 예라인의 수장으로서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겼다.
아,
처참히. 어! 처참히 짓밟았다.
뭐 멋있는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아, 지금 또 연장을 또 고민하게.
아.
네, 준비됐나요?
네.
연습 게임 없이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뭐 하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왜 소리를 질러?
알았어. 어, 예민해. 예민해요.
아, 예민해요.
다음 하민 씨와의 대결에서도 진 예준 씨.
졌는데 그냥 하민이랑 계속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내가
야.
아, 그런 거야?
Two shot 오랜만에 two shot이잖아.
따라란 따라.
오케이, 그러면 하민이 승!
슬쩍 가운데로 끼어드는 밤비 씨.
아, 사실 제가 이길 생각은 없었는데 주세요. 네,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그러면 엠씨가 지금 일 등이네요.
네네.
오케이.
<laughs> 옆으로 좀 가.
아, 아 자랑스러운 거야?
혹시 저랑 붙어 있고 싶어서.
아니 아니요.
자랑스러운.
일, 이 위가 이게 지금
네네.
밤라인이네.
아, 또 우리 또 자랑스럽게 밤라인이.
네네. 그러니까요.
아, 이거 뭐
어떠세요? 소감 한번 얘기했어요.
어, 이렇게 해가 네, 또 이렇게
많이 불어버린 물만두.
아, 또 같이 한번 해볼까요?
또 이렇게
기어코 예준 씨를 울려버린 동생들.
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이 잘 안 되는데.
예준이 형이 많이 사줬잖아.
아, 뭐 하민 씨 마음 뭐 마음 가는 대로 하면 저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런가요?
아니 그럼 와야지.
아. 아니 근데 아니 봐봐요. 그쪽에 있다가 저 저쪽으로 왔잖아요.
적당히!
네. 아, 그때 진짜 상처가 왔어요. 혹시?
상처 받았지.
근데 음, 어느 정도는 약간 이런 좀 밀당이 있어야지.
오케이.
입니다.
음.
밤비 씨를 칭찬 중인 하민 씨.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
아,
<laughs> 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나 예라인인데 예라인. 오케이?
사인해 줄래?
아 무슨 사인?
서명. 예라인이.
그.
오케이. 요즘 그리고 또 밤라인 또 혼자잖아요.
아. 예, 밤라인.
괜찮으신지. 네, 밤라인 안녕하신지.
네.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게 있다 없으니까 또 허전한 게 또
네, 네.
아.
있기는 하네요.
있다 없으니까.
네, 뭐 허전해하지 마세요.
네. 아 왜요? 왜요?
뭐 사실 뭐 밤라인이 사실은 이 노라인 레이블이란 말이에요.
네. 네. 아, 저는 몰랐습니다.
아. 하미 레이블.
저는 몰랐어요.
아, 이게 눈에 보이지 않게 이게 또 밤비와 저는 또 뿔라인이라는 라인이 또 있잖아요.
아.
아, 그죠, 그죠,
네, 근데 요게 또 노라인에 파생된 라인이기 때문에
네.
약간 계열사 느낌이네요.
네, 요게 네, 뿔라인 계열사에 또 밤라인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거였군요. 아.
그러니까 이게 계열의 계열사이기 때문에 예.
계열의 그걸 또 이제 네.
결국엔 또 같은 같은 흐름, 흐름입니다.
어쨌든 해피엔딩인 플레이브였습니다.
아.
이제 알아갑니다. 네.